So, so listen, where are you from? Where'd you grow up at?
I was actually born and raised in Siskiyou County in a little town called Montague, which is just east of Yreka. The, Yes, I am a country girl.
You country girl.
<laughs> Yes. So graduated, went to West Valley, which is in Los Angeles. And uh, then from there, this is actually my fourteenth transfer.
캘리포니아주의 한 존경받는 미모의 여성 경찰서장이 인터뷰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그녀는 국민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경험이 풍부하고 캘리포니아 주 경찰의 선두주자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갑자기 경찰에 의해 자택에서 체포되었는데 이유는 다름 아닌 남의 집에 강제로 침입해 그 집의 개를 훔쳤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그리 심각한 범죄로 여겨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성 경찰서장이 석방된 후 테네시주에 있는 그녀의 소유지에서 기이하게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더욱이 경찰 조사 결과는 믿기 어렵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 오늘의 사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여성 경찰관 줄리 하딩은 갑자기 켄터키주 경찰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남편 마이클 하딩이 낯선 집에서 총격을 받아 사망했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조사가 진행됨에 따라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에 연루되었고 사건은 점점 더 복잡해졌습니다. 동시에 이 사건이 세 개 주와 관련되어 있었기 때문에 미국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에서도 수사를 착수했습니다. 경찰은 최신 기술을 동원해 신속하게 사건을 조사해 나갔는데 사건이 곧 해결될 것처럼 보였던 그 순간 예기치 않은 변화가 발생했습니다. 줄리 하딩은 천구백칠십삼 년에 태어났으며 어릴 때부터 강한 성격의 소유자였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후 그녀는 경찰학교에 지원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엄격한 훈련과 여러 차례의 시험을 통과한 줄리는 정식으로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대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줄리는 이 일을 매우 사랑했습니다. 그녀는 일에 열정을 쏟았고 뛰어난 업무 성과로 동료와 상사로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줄리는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았습니다. 마흔세 살의 나이에 고속도로 순찰대장으로 승진했으며 동시에 유바서터 지역의 지휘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젊고 성공한 여성 경찰서장인 줄리 하딩은 직업적으로 매우 유망한 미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 줄리는 자신의 업무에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할 뿐만 아니라 친절하고 자선 활동을 좋아하는 여성으로도 알려져 있었습니다. 바쁜 업무 외에도 줄리는 자원봉사 활동에 열정적이었고 지역사회 서비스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줄리는 본래 아메리칸 풋볼의 뛰어난 선수였기 때문에 마을의 젊은이들을 조직하여 매우 정기적으로 훈련을 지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에 줄리는 경찰 업무를 수행하던 중 뜻밖의 부상을 당했고 그로 인해 여러 차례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비록 병상에 누워 있었지만 그녀는 항상 자신의 팀원들을 걱정했습니다. 줄리는 자주 목발을 짚고 현장에 나가 팀원들을 응원했으며 몸이 조금 회복되자마자 곧바로 지역사회 서비스에 복귀하여 매주 어김없이 운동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자원봉사 외에도 줄리는 자신의 직장 경험을 기꺼이 나누고자 했습니다. 젊은이들이 줄리처럼 경찰 업무에 종사하고 싶다고 말할 때마다 줄리는 시간을 내어 자신의 업무 경험과 직업적 조언을 세심하게 공유했습니다. 또한 경찰로서 직면할 도전과 기회를 솔직하게 설명했습니다. 줄리의 격려와 도움 덕분에 많은 젊은이들의 인생이 바뀌었으며 줄리를 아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녀를 진실되고 헌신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줄리와 그녀의 남편은 화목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외부 사람들의 눈에는 줄리가 완벽한 여성의 전형으로 보였지만 안타깝게도 그렇게 완벽한 그녀의 개인 생활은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줄리는 자신의 일을 매우 사랑했기 때문에 장기간 캘리포니아에 머물기로 선택했습니다. 한편 줄리의 남편 마이클은 퇴역 군인이었습니다. 마이클은 이전에 한번 이혼한 적이 있었으며 전처와의 사이에서 두 아이를 두고 있었습니다. 줄리와 결혼한 후 처음에는 두 사람이 높은 집값으로 유명한 캘리포니아에서 함께 살았습니다. 마이클은 새크라멘토에서 에어컨 수리점을 열었고 이웃들의 에어컨을 무료로 수리해주며 지역 주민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마이클과 줄리가 매우 행복한 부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부부는 캘리포니아의 높은 생활비와 세금 정책이 은퇴 생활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은퇴 후 함께 테네시 주에서 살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직업적으로 비교적 자유로웠던 마이클은 먼저 새크라멘토의 수리점을 정리하고 테네시 주로 향했습니다. 그는 클레이 카운티의 셀리나에서 에어컨 및 난방 수리점을 새로 열었고 그의 서비스 지역은 테네시주와 켄터키주에 걸쳐 있었습니다. 곧 마이클은 많은 고객을 확보하게 되었고 사람들은 그의 수리 기술과 서비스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마이클은 이를 제외하고 낚시를 즐겼으며 이를 통해 좋은 친구들도 사귀었습니다. 그는 이후 클레이 카운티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테네시주와 켄터키주의 경계에 위치해 있어 교통이 편리하고 경제적으로도 번영한 지역입니다. 줄리는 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캘리포니아에서 테네시주로 남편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러나 이런 장기적인 별거 생활은 두 사람의 감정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마이클의 친구들에 따르면 이 부부의 결혼 생활은 결국 끝이 났다고 했고 두 사람은 이미 이혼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두 사람 모두 현재의 일과 생활을 포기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이별의 책임이 어느 한쪽에 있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그저 두 사람이 한때 뜨겁게 사랑했던 감정이 결국 시간과 거리 앞에서 무너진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결말은 안타깝지만 두 사람은 가능한 한 평화롭게 헤어지기로 했고 적어도 겉으로는 매우 차분해 보였습니다. 양쪽 친구들 모두 두 사람이 각자의 삶을 새롭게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남편 마이클은 곧 마음을 정리했고 심지어 새로운 여자친구도 생겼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예기치 않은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 일 쉰세 살의 마이클이 갑자기 외부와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경찰에 신고한 후 마이클을 찾아 나섰습니다. 마이클과 자주 함께 낚시를 하던 친구는 그날 마이클이 들러야 할 곳은 신랑 들러리로 참석할 때 입을 옷을 찾으러 가는 의류점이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중간에서 갑자기 행방불명되었는데 약 일주일 후 친구들은 실종된 마이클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매우 기묘했습니다. 마이클이 발견된 장소는 그의 테네시주 별장에서 수십 마일 떨어진 켄터키주 컴벌랜드 카운티에 있는 버크스필이라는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그곳에는 매물로 나온 빈집이 하나 있었는데 당시 한 부동산 중개인이 두 명의 고객을 데리고 그 집을 보러 갔습니다. 그들은 문을 열자마자 이상한 냄새를 맡았는데 분명 빈집이었습니다. 그들이 좁은 공간으로 들어갔을 때 그곳에서 오랫동안 사망해 있던 마이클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놀란 사람들은 즉시 경찰에 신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후 경찰은 마이클의 몸에서 여러 발의 총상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이 매물로 나온 집은 마이클 것도 줄리의 것도 아니었으며 집주인과 이 부부는 아무런 연관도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또한 근처에 거주하는 주민들 중 일부는 사건 당일 오후에 마이클이 집 외부에서 에어컨 장치를 점검하는 모습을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마이클의 사건은 명백히 고의적인 범죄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과연 누구에게 마이클과 그렇게 큰 원한이 있었기에 이 사건을 계획하고 실행한 것일까요? 테네시주 경찰은 마이클의 실종 신고를 접수한 후 줄리에게 연락해 간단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줄리를 용의자로 조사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마이클이 살해되었다는 소식을 접했을 때 줄리는 남편과 이미 별거 중이었고 이혼 절차를 밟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슬퍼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슬픔에만 머물지 않았고 경찰의 수사 능력을 믿었습니다. 그녀는 테네시주나 켄터키주의 사건 현장에 가지 않고 자신의 직무에 충실하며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이클이 살해된 사건은 세 개 주에 걸쳐 있었기 때문에 켄터키주 경찰이 주도하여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들은 에프비아이 요원에게도 수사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사건은 복잡했지만 여러 기관이 협력한 끝에 몇 가지 단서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삼 개월간의 철저한 조사 끝에 경찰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팔 일 새크라멘토 국제공항에서 마이클을 살해한 혐의로 육십 세의 남성 토마스 오도넬을 체포했습니다. 토마스는 캘리포니아 나파 출신으로 전과가 있는 인물이며 텍사스주 휴스턴에서 거주해왔습니다. 이천오 년 그의 전 여자친구가 그와 헤어질 때 토마스에게 위협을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이후 거의 일 년 동안 토마스는 전 여자친구를 지속적으로 스토킹하고 괴롭혔으며 심지어 그녀를 폭행하기도 했습니다. 토마스는 자주 그녀의 직장에 나타나곤 했습니다. 이천육 년 토마스는 법정에서 전 여자친구를 스토킹한 혐의로 기소되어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토마스와 마이클 사이에 아무런 연관성이 없어 보였습니다. 당시 경찰은 토마스의 범행 동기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복잡해진 것만으로도 충분히 이상하지만 더욱 기이한 일은 토마스가 체포된 같은 날 줄리도 체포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줄리가 체포된 이유는 스토킹과 주거침입 절도 혐의 때문이었습니다. 줄리를 고소한 사람은 바로 마이클의 새 여자친구였습니다. 마이클이 사망한 지 약 보름 후 이 새 여자친구는 줄리가 그녀의 집에 무단으로 침입해 강아지를 훔쳐갔다며 테네시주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이 강아지 찰리는 원래 마이클과 줄리가 함께 키우던 강아지였습니다. 부부가 이혼 소송을 시작한 후 찰리는 줄곧 마이클이 돌보고 있었고 마이클이 사망한 후 그의 새 여자친구가 찰리를 돌보게 되었습니다. 새 여자친구는 경찰에게 만약 줄리가 원한다면 근처 경찰서에서 만나 찰리를 넘겨줄 수 있다고 제안했지만 줄리는 직접 그녀의 집에 침입해 강아지를 데리고 갔다고 주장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녀는 경찰에 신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줄리의 집 앞에 설치된 감시카메라 기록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 일 줄리가 마이클의 여자친구 집 앞문에 다가가 계속해서 찰리를 불렀습니다. 그녀는 강아지를 발견하자마자 문을 열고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은 채 강아지를 데리고 나갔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지 삼 일 후인 시월 십삼 일 마이클의 새 여자친구는 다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녀는 줄리가 자신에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괴롭힘을 가하고 있어 매우 두렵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찰리가 데려가진 후 그녀는 자신의 넷플릭스 계정이 해킹되었음을 발견했습니다. 원래는 그녀 혼자 사용하던 계정에 줄리라는 이름의 계정 소유자가 추가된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마이클 여자친구의 두 번의 신고를 바탕으로 경찰은 십이월 팔 일 줄리를 구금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토마스도 체포되었지만 줄리의 구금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줄리가 마이클의 새 여자친구에게 심각한 해를 끼치지 않았기 때문에 경찰은 그녀를 곧바로 석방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또 한 번 반전을 맞이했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십이월 십 일 줄리가 석방된 지 이틀 후 테네시주 경찰은 다시 한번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Saturday morning, we're at the bottom of a long driveway that leads to a home where they found forty-nine-year-old C H P Captain Julie Harding dead.
현지 우체부가 한 주택의 외부에서 여성의 시신을 발견했는데 그 여성은 휴가 중인 줄리였습니다. 줄리는 석방된 후 바로 일을 시작하지 않고 마이클과 함께 샀던 테네시주의 집으로 돌아가 휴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줄리는 총격을 받아 자신의 집 차고 끝에 쓰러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이후 주택을 철저히 수색했습니다. 마이클의 친구에 따르면 줄리는 방 안에 한 장의 메모를 남겼다고 했습니다. 메모에는 마이클, 결국 당신이 이긴 것 같아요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사건 후 경찰은 줄리가 사전에 계획된 살해의 피해자는 아니라고 발표했습니다. 수사관들은 줄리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으며 대부분의 언론도 경찰의 이러한 관점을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이 주장은 경찰의 최종 결론이 아니었습니다. 경찰은 줄리의 사건이 여전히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줄리의 갑작스러운 사망은 사건 전체를 더 큰 미궁에 빠뜨렸습니다. 그녀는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그리고 이것이 남편 마이클의 사건과 관련이 있을까요? 경찰은 그녀의 행동을 바탕으로 간단한 추론을 했습니다. 줄리는 이혼 절차 중인 마이클을 해치기 위해 누군가를 고용했으며 일이 발각되기 전에 스스로 목숨을 끊어 진실을 은폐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마이클의 친구들과 이웃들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줄리가 몇 달간 이 일을 계획해왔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마이클이 사건이 발생하기 일주일 전에 아내가 자신을 해칠까 걱정된다고 대화 중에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줄리와 마이클을 잘 아는 친구들은 정반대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마이클과 오랜 시간 알고 지냈으며 줄리와 마이클 모두를 잘 아는 한 사람은 이 사건의 이면에 숨겨진 비밀을 많은 사람들이 모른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친구는 마이클이 지난 십오 년 동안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친구였다고 말했습니다. 마이클은 그가 가장 힘들었던 시기에 곁을 지켜주었고 수년간 함께 일했습니다. 마이클은 그가 회사를 설립하도록 격려했으며 가장 필요할 때 항상 곁에 있어주며 도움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마이클이 좋은 사람이고 좋은 친구였지만 좋은 배우자는 아니었다고도 언급했습니다. 마이클은 항상 외도하는 습관이 있었고 전 여자친구를 폭행했다는 혐의를 받기도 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마이클은 불법 약물에 손을 대기 시작했고 거의 자신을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마이클의 삶은 빠르게 통제불능 상태에 빠졌고 그의 사업도 계속해서 실패했습니다. 재정 상태도 매우 어려워져서 마이클은 테네시주에서 새 출발을 하려고 했지만 결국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악화된 상황 속에서 마이클은 줄리에 대해 좋지 않은 생각을 품게 되었습니다. 부부는 캘리포니아에 두 채의 집을 소유하고 있었지만 마이클이 테네시주에서 은퇴 생활을 하기 원했기 때문에 줄리는 두 채의 집을 팔아 그 돈으로 이천십구 년에 테네시주의 호수 전망이 있는 집을 구입했습니다. 바로 줄리가 사건을 당한 그 별장이었습니다. 줄리는 항상 남편의 의견을 존중했기 때문에 자신을 위한 대비책을 마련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이클이 그 집을 자신의 이름으로 등기하자고 요청했을 때 줄리는 별다른 의심 없이 동의했습니다. 그녀는 마이클이 그 집을 독차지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난 일 년 동안 줄리와 마이클의 관계는 매우 나빠졌습니다. 줄리의 친구에 따르면 줄리는 남편 마이클에 관해 여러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변호사를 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뉴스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초에 클레이 카운티 경찰서는 줄리의 친구로부터 신고 전화를 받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줄리가 셀리나로 돌아온 후 친구들과 연락이 끊긴 상태가 지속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친구는 경찰에게 줄리와 마이클의 집에 가서 안전점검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경찰이 줄리의 집 앞에 도착했을 때 갑자기 가슴에 녹색 레이저가 겨눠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알고 보니 경계심이 매우 강했던 마이클이 종종 레이저 조준기를 사용해 자신을 괴롭히려는 사람들을 위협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경찰관이 자신의 신분을 밝힌 후에야 마이클은 경찰관을 집 안으로 들여보내 줄리와 대화할 수 있게 했습니다. 당시 줄리는 자신이 아무 문제가 없다고 말했고 경찰은 곧바로 떠났습니다. 하지만 이 기묘한 경험은 경찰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결혼 생활에 대한 희망을 잃은 줄리는 마이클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사 개월 후 마이클은 실종되었습니다. 줄리의 친구는 줄리가 강아지를 훔친 사건에 대해 사실 그녀가 여러 차례 마이클의 새 여자친구와 대화하려 시도했지만 강아지를 돌려달라는 요청이 거절당했다고 말했습니다. 부부의 공동 친구들은 줄리가 마이클에게 충분한 이유로 복수할 수 있었지만 결코 그런 방식으로는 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친구들은 만약 줄리가 마이클을 해치려고 했다면 스스로 직접 행동하고 현장을 자위행위로 위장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줄리는 매우 똑똑하고 능숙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누군가를 고용해 이런 일을 맡기는 것은 그녀에게 신뢰할 만한 방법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줄리는 독실한 기독교인이었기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을 가능성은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은 줄리가 이혼과 남편의 배신을 겪으면서 큰 충격을 받아 극단적인 선택을 할 가능성도 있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경찰은 친구들이 제공한 단서를 바탕으로 사건이 더욱 복잡해졌음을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줄리가 누군가를 고용해 마이클을 해칠 가능성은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그녀 자신이 왜 사망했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였습니다. 부부가 모두 사망하고 단서도 매우 적은 상황에서 경찰은 다시 마이클의 사건을 초점으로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 경찰은 중요한 돌파구를 발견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컴벌랜드 카운티 배심원단은 토마스가 마이클을 해친 사건에 대한 증거를 검토했습니다. 이후 판사는 토마스에게 일 급 살인 혐의를 적용해 기소할 것을 승인했으며 보석금은 백만 달러, 약 십사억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토마스는 새크라멘토 교도소에서 켄터키주 경찰의 관리로 이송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 첫 공판에서 토마스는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수사관들은 마이클이 타살된 것으로 판단했고 이에 검찰은 토마스에게 사형을 구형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제 경찰이 공개한 증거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줄리의 의심스러운 자금 인출 기록이 있습니다. 법원 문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줄리는 남편 마이클에게 알리지 않고 캘리포니아의 한 은행에서 칠만 삼천 달러, 약 구천구백만 원을 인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줄리는 다시 한번 마이클에게 알리지 않고 테네시주의 한 은행에서 십만 이천 달러, 약 일억 사천만 원을 인출했습니다. 그 다음 날인 오월 이십사 일 줄리는 테네시주의 다른 은행에서 사만 칠천칠백 달러, 약 육천오백만 원을 추가로 인출했습니다. 이 몇 건의 대규모 인출만으로는 줄리가 누군가를 고용했다고 단정짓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경찰은 어떻게 토마스와 줄리 사이에 고용 관계가 있을 가능성을 발견한 것일까요? 조사 결과 경찰은 토마스가 평소 사용하던 휴대전화 외에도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구 일에 선불폰을 구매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선불폰은 나중에 마이클을 빈집으로 유인하는 데 사용된 번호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이 선불폰의 통화 기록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 일부터 구월 팔 일까지 줄리와 이 번호의 소유자는 총 백구십사 차례 통화를 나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월 십칠 일 토마스의 유료폰 기록에 따르면 그는 여러 차례 베라이즌 통신사 사용자와 통화를 했으며 이 베라이즌 통신사의 사용자 신호는 줄리가 거주하는 캘리포니아의 우드포레스트 애비뉴 오육이공 번지 근처에서 잡혔습니다. 따라서 경찰은 토마스가 그날 줄리의 집을 방문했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토마스의 휴대전화 신호에 따르면 그는 구월 십팔 일에 비행기를 타고 테네시주 내슈빌로 왔습니다. 구월 십구 일 토마스의 선불폰과 줄리 사이의 전화통화가 매우 빈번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수사관들은 그날이 바로 마이클이 피해를 입은 날이라고 밝혔습니다. 토마스는 구월 십구 일 이전까지 마이클과 어떤 통화를 한 적이 없었지만 경찰은 구월 십구 일에 토마스가 선불폰을 사용해 마이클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켄터키주의 빈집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마이클은 그 빈집에서 불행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테네시주에 사는 마이클이 왜 모르는 사람과 만나기로 했을까요? 알고 보니 마이클은 토마스로부터 집에 에어컨 수리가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사실 구월 십구 일 마침 그날 마이클은 켄터키주의 한 옷가게에 들러 신랑 들러리 의상을 찾아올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별다른 의심 없이 동의했습니다. 그렇다면 토마스는 어떻게 그 빈집에 들어가 자신이 주인인 것처럼 속일 수 있었을까요? 경찰은 이것이 사실 매우 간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토마스는 단지 판매자가 집을 빨리 팔고 싶어하는 심리를 이용했습니다. 집주인은 집을 매매하기 위해 전자 도어락을 설치했는데 비밀번호만 입력하면 들어갈 수 있었고 이는 부동산 중개인이 언제든지 고객을 데려와 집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부동산 중개인은 빈집의 잔디밭에 판매 중이라는 광고판을 세워두었고 그 위에는 판매자의 부동산 중개인 이름, 전화번호, 소속 부동산 회사 등의 정보가 인쇄되어 있었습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토마스는 사실 구월 초에 이미 그 집을 조사하러 갔었습니다. 그때 그는 이 집을 범행 현장으로 선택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구월 십구일 토마스는 먼저 그 집에 와서 확인한 후 집이 여전히 비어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판매를 담당하는 부동산 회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부동산 중개인이라고 주장하며 구매 희망자가 집을 보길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후 토마스는 부동산 회사로부터 전자 도어록 비밀번호를 쉽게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이 사건 설명을 들을 때 사건이 그리 어려운 수사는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은 매우 복잡했습니다. 마이클을 빈집으로 유인한 사람이 사용한 것은 선불폰이었는데 이 전화는 사용자 신분 정보가 등록되어 있지 않았고 실명 인증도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경찰은 어떻게 토마스가 전화를 건 사람임을 확인했을까요? 이 부분은 에프비아이 기술부서의 데이터 분석 덕분이었습니다. 토마스가 선불폰을 개통한 후 그 전화기를 계속 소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수사관들은 전화 신호와 토마스의 이동 경로를 비교해 토마스가 그 선불폰의 사용자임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방대한 네트워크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토마스는 콜로라도의 한 카지노를 방문한 후 그 카지노 호텔에 이틀 밤을 묵었습니다. 이때 선불폰의 신호도 호텔에서 포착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토마스는 오클라호마의 털사에서 친구를 만났는데 선불폰 신호도 같은 시기에 털사에서 확인되었습니다. 구월 이일 토마스가 운전하던 이천이십 년 토요타 툰드라가 오후 두 시 사십육 분에 캔자스주 카노라도에서 포착되었습니다. 이때 선불폰의 신호도 같은 장소에서 확인되었습니다. 구월 삼일 선불폰 신호는 오전 아홉 시 십오 분에 아칸소주 포트 스미스에서 나타났습니다. 에프비아이는 토마스가 그날 현지의 홈투 호텔에 있는 스위트룸에 투숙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구월 십구일 교통감시 카메라에는 오전 열두 시 오십오 분에 토마스가 운전한 것으로 추정되는 토요타 툰드라 차량이 켄터키주 버크스빌 법원 앞을 지나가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선불폰 신호도 같은 시간과 장소에서 확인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선불폰 신호가 구월 십구일 오후 네 시 사십구 분에 토마스가 마지막으로 빈집에 머물렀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마이클이 사망한 지 두 달 후인 십일월 이십구일 줄리를 감시하던 에프비아이 요원은 토마스가 자신의 차량을 줄리의 집에서 팔백 미터 떨어진 한 커뮤니티 서비스 센터 주차장에 주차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토마스는 주차하기 전에 추적당할 것을 우려해 줄리의 집과 주차장 사이를 여러 번 왕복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토마스와 줄리가 모두 반수사에 능숙한 인물임을 보여주었고 최소한 줄리는 매우 영리한 사람이었습니다. 토마스의 휴대전화 신호는 그가 그날 정오 열두 시 오십 분에 줄리의 집에 있었고 저녁 일곱 시 사십 분까지 머물렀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증거를 확보한 후 경찰은 십이월 팔 일 캘리포니아 공항에서 텍사스로 향하려던 토마스를 체포했습니다. 토마스가 갑작스럽게 경찰에 연행되었기 때문에 그는 텍사스에 있는 집에 제시간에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토마스의 여동생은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대 본부로 전화를 걸어 줄리에게 토마스의 행방을 물었습니다. 경찰은 이 사실을 통해 토마스와 줄리 사이에 일정한 관계가 있었으며 토마스의 친척들도 이 사건에 대해 알고 있었다고 판단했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줄리의 사무실을 수색했고 책상 위에는 롭이라는 이름으로 서명된 발렌타인 카드와 생일 카드를 발견했습니다. 토마스의 여동생은 동생의 별명이 롭이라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현재 마이클의 사건은 여전히 재판 중입니다. 경찰은 줄리가 이 사건의 배후 조종자라고 완전히 확신하지는 못했지만 현재의 증거들은 이미 사망한 줄리가 이 사건과 확실히 연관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경찰은 줄리가 도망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드러난 정보를 바탕으로 보면 줄리의 사망 원인은 여전히 상당히 수상합니다. 만약 누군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다면 왜 자신의 집 앞마당에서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줄리 사건에 대해 경찰은 더 이상 많은 노력을 기울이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최소한 그들은 토마스를 감옥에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 일 토마스는 켄터키주에서 열린 첫 재판에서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 일 법원 기록에 따르면 조사관들은 마이클의 사망이 누군가의 청부로 인한 살인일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올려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